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은 롯데관광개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구천 원짜리가 일단 만 칠천 원까지 일단 짧은 기간 안에 급등을 했고요. 그러고 눌러주면서 약간 이제 하락세에 있다가 어, 완벽하게 우리 요 하락 추세를 크게 벗어나는 장대 음봉이 금일 출현을 했습니다. 우리 거래량은 약간 동반이 되었고요. 일단 시초가가 마이너스 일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갔다가 이제 십사 퍼센트에서 끝난 상황. 지금 모든 이평선과 구름대를 다 뚫어주고 종가를 지금 백이십일 선까지 뚫어준 상황이에요. 그럼 하방이 지금 굉장히 열려있다라는 게 보여지죠. 어, 물론 주가 자체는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뭐 이제 다시 올라올 일만 남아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만, 일단 단기적인 하락은 어, 확실히 올라간 만큼 나왔다라는 거. 음, 아마 요 저점 라인만 깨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빠지면 많이 빠질 것 같긴 한데, 어, 워낙 이전에도 상황을 보면은 올라간 만큼 다 반납을 합니다. 음, 올라간 만큼 내리고요. 다시 올리고 내리고 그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일단 매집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뭐 어차피 금일 또 장이 안 좋기도 했고 지금 뭐 증시가 안 좋은 상황에서는 어, 그냥 빠지게 되고 바닥 찍고 올라오면은 어, 그때 천천히 기다리셨다가 좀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차피 애초에 지금 종목 자체가 열심히 매집 중인 종목이에요. 어, 바닥에서 거래량 동반하면서 매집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시간 투자하시면 충분히 올라옵니다. 어, 오히려 우리 대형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버티지 못하고 떨어지는데, 어, 이런 종목들은 뭐 조금 더 빠져도 십사 퍼센트 빠져도 물론 손실률은 크겠지만 충분히 바닥 찍으면 다시 한번 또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은 되니까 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손절가는 이미 사실상 꺾이는 추세에서 나왔습니다. 여기서 구름대를 타고 안착을 해야 더 가는 건데, 어, 일단 그런 그림은 이십일 선의 저항을 받고 오늘 하락으로서 어, 완벽하게 일단 입증은 되었다, 확인은 되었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 잠시 냅뒀다가 나중에 다시 뭐 바닥을 찍고 거래량 살짝 동반하면서 올라오면은 어, 그때 한번 다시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